안녕하세요 여러분, 나이트입니다. 자, 지난번에 이걸 소개해드렸죠? 자, 이번엔 이걸 소개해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거꾸로 네 있어서 안 보이시겠지만 나노블럭. 자, 지금 제품 제가 한번 살펴볼게요. 자, 플러스 8이라고 되어 있고요. X 마이 뭐 어쩌고. 이게 거북이에요, 거북이. 네, 좀 만들기 힘들 것 같은데 네, 나노블럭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. 저희 뭐 뜯는 게 있는 것 같은데, 자, 일단 가위로 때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 가위는 조심하셔서. 자, 어디 봅시다. 뜯는 데가 자, 여기네요. 아닌가? 여기네, 여기인데. 뭐지? 아, 아무튼 이렇게 힘드네요. 뜯는 거. 테이프 있나? 뭘로 뜯는 거야? 자, 이게 잘 안 뜯겨져요 지금. 여기가 아닌가? 여기 맞는데? 자, 테이프가 있네. 드디어 뜯었습니다. 자, 여기 비닐봉지 안에 들어보고 있는데요. 아우, 맞네요. 아, 이거 힘들 것 같아. 아, 오늘 좀 고생 좀 하겠네요. 자, 일단 제가 설명서를 보고 해보겠습니다. 일단 비닐봉 일단 뜯어봐야죠. 자, 안 쏟아지게 조심해서 하겠습니다. 안 쏟아지게. 그렇지. 이렇게 살살 이렇게. 야, 이거 어려워 보이는데 이거. <laughs> 이거 너무 힘들 것 같아요 지금 이거. 힘들어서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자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 이거다. 이거 똑같은 크기가 있는데 그 다음에 6칸짜리. 아, 한 번씩 했구나.
아, 여기 위에다가 올려놓고 하면 됩니다. 일단, 네, 이렇게 해놨네요. 자, 그 다음 6칸짜리. 자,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, 자, 요거 긴 걸, 요거, 여기다가, 여기 옆에 한번 해봅시다. 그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이제 이 위에다가 요거 위에 요걸 넣어봅시다. 자, 좀 어렵네요. 자, 이렇게 아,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아요, 지금. 잠시만요. 이 부분은 건너뛰셔도 좋습니다. 아, 얘 제대로 됐나? 제대로 됐습니다. 자, 이렇게 끼워주고, 여기 위에 요거 하나 끼워주고, 그 옆에다가 4개짜리들을 끼워줍니다. 4개짜리 2개. 요걸 자, 만들어서 아, 오, 잘 안 껴져요, 이게 좀. 너무 안 되네요. 아, 제발 좀 되라. 왜 안 되냐. 아우, 씨. 아, 손을 다 잡으면서 지금. 드디어 됐습니다. 그 다음에 이것도 똑같은 걸 하나 얹어줍니다. 자, 여기까지 했습니다. 여기까지. 이제 그 다음에 요거 4개짜리 두 개를 생각보다 쉽지가 않습니다. 네. 유치원 다니시는 분들은 아빠나 엄마의 도움을 받아 해주세요. 자, 이렇게 했습니다. 자, 잘 이해가 안 가시면 자, 직접 사세요. 설명서로 참고하세요. 그 다음에 이거 어려운 거 지금부터 시작이에요. 여기 조그만 것들이 지금 있거든요? 진짜 어려울 것 같아, 지금. 와, 이걸 지금 <laughs> 제가 했는데. 아니, 너무 작아서 지금. 아, 너무 작아, 너무 작아. 이거 어떡해요, 이걸 지금. 아, 이거 지금 진짜 합해지지도 않는데. 야, 이게. 음? 제가 좀 할게요. 어디 봅시다. 아, 너무 안 돼, 이게 지금. 자, 건너뛰기 해주세요. 네, 정말 어렵습니다, 이거.
와. 드디어 성공의 기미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 지금 이 위에. 아, 이거 어떻게 해요, 이거. 지금 너무 힘들어요, 지금 이거 하는 게. 뭐? 와, 지금, 야, 힘드네요, 되게? 이게 쉬울 줄 알았거든요, 그나마? 와, 진짜 힘들어 죽겠습니다, 지금. 자, 1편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